경쾌한 리듬, 가슴을 울리는 비트, 터질 듯한 진동의 세기가 들려온다.
피아노나 기타나 그런 경우에는 다 이제 완전 멜로디도 있고 리듬도 연주하고 뭐 드럼은 진짜 딱 리듬만 연주할 수 있는 노래와 없는 노래는 진짜 차이가 확실하게 나거든요. 그 곡의 장르랑 그 곡의 분위기를 완전 꽉 잡아주는 이제 지휘자 같은 역할. 뒤에서 묵묵히 이제 상황을 통제하는 실질적 대장?
주목받진 못하지만 뒤에서 묵묵히 밴드의 중심을 잡아주는 한 드러머를 소개합니다. 여기는 부산의 한 대학교. 오늘은 흑심 밴드의 연습이 있는 날이다.
연주하고 연습도 하고 또 이번에 밴드 공연도 있으니까.
이곳은 이들의 합주실이 있는 예술관.
우리 흑심 건반 치는 형이다. 저보다 한 학번 위에 선배님.
안녕하세요.
서서히 동료들이 모여들고 마지막 도착한 사람은 흑심의 보컬이자 리더. 이제 이들의 합주 준비 끝!
박준영 씨 잘생겼고 노래도 시원시원하게 잘하고 이상적인 frontman. Second 건반을 치고 프로듀싱도 하고 있는 양상우라는 친구입니다. 베이스의 황세영이라는 친구인데 약간 비주얼 담당이에요. 비주얼. 이제 피아노의 이제 성찬이라고 우리 밴드에서 이제 작곡을 담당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흑심의 실질적 중심, 현수씨이다. 흑심 밴드는 동주대 실용음악과 학생들이 의기투합하여 결성된 밴드이다. 경험은 부족하지만 그 누구보다 음악에 대한 마음만큼은 진심이다.
밀고 당겼다 그냥.
리더인 준영씨가 무언가 할 말이 있는 듯 연주를 잠시 멈춘다.
스윙으로 가고 나머지를 이제 브레이크로 가자는 거지. 근데 이렇게 하니까 별로다.
아, 약간 이거 좀 대가리 터질 수도 있는데 여기서 이제 스윙 갔다가 썰레게.
이거 딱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나름 멤버들 의견 수용하고 자기 의견도 자유롭게 얘기하고 괜찮으면 괜찮다, 별로면 별로다 얘기하다가 이제 저희 음악이 딱 나옵니다.
아니 다 그래.
예.
늦은 시간까지 모여있는 이들은 며칠 뒤에 있을 첫 단독 공연을 위해 준비
새로운 곡 하나를 추가할 거예요, 아니면
결국 아무것도 할 수
중이다.
그거 하기로 했었나 우리?
없지만.
결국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원래 그거 하기로 했었어.
원래 있었는데 리스트에.
모두들 지친 와중에도 열심히 의견을 내고 있다.
그거 말고 저
이곳은 부산의 대표적인 명소 광안리. 광안리는 음악하는 부산인들에게 조금은 특별한 곳이다. 이곳에서 현수 씨를 만나보았다.
늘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전기 꼽아서 피아노 깔고 뭐 기타 깔고 뭐 앰프 깔고 이렇게 해서.
지난 여름밤 현수 씨는 이곳에서 주기적으로 버스킹을 했다고 하는데 꽤나 많은 인기를 얻었다고 한다. 현수 씨는 이외에도 많은 무대 경험을 가지고 있다. 무대를 올라가는 재미도 있지만 실전 경험을 위해 더 적극적으로 음악을 했다. 한 공연장 내부로 들어가는 현수 씨. 오늘 현수 씨가 같이 공연하게 된 팀은 제이비드이다. 이제 현수 씨의 리허설 차례. 리허설이 끝나고 대기실로 들어오는 현수 씨.
일단 착해요. 착한데 착해요. 애가 붙임성도 좋아서 더 빨리 친해질 수 있었거든요. 착해요. <laughs>
긴장 반 설렘 반 떨리는 상황 속에서 장난을 치며 시간을 보내는 팀원들이다. 무대에 올라가기 직전 다 같이 모여 단체 사진을 하나 남긴다. 이것 또한 하나의 추억이라는 듯 활짝 웃는 표정이 보인다. 이렇게 현수 씨는 또 하나의 무대에 올라간다.
무대 위에 있을 때 가장 빛나는 현수 씨. 그렇게 오늘 공연도 성공리에 끝마친다. 공연이 없는 날은 아르바이트를 하는 현수 씨.
이게 뭐예요?
이거 그 드럼 패드인데 약간 북치는 사람들한테는 딱판이라고 불리는 그 이제 드럼 치기 전에 이제 손 푸는 용으로 연습을 합니다. 드러머들은. 손님 오면 또 손님 받고.
연습이 몸에 배어 있어 보인다. 그럴 수밖에 없는 순간이다.
거리 두기 2.5단계 실시에 따라 공연장의 경우 두 칸씩 띄어앉기를.
콘서트 취소가 잇따랐고.
수도권 거리두기 4단계 격상에 따라 다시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사회적 이슈도 그렇고 요즘 바뀌는 그 음악적 시대도 그렇고 약간 우리 무대가 점점 없어진다는 생각은 좀 약간 좀 안타깝고 이제 약간 불안하죠, 사실. 기회가 점점 줄어드는 거잖아요. 음악 말고 다른 일을 해야겠다라고 이제 생각은 한 적이 없어요.
한 강의실 내부, 현수 씨가 어떤 작업을 하고 있는 걸까?
로직이라는 프로그램인데 안에 내장되어 있는 악기가 되게 많거든요. 막 드럼도 있고. 근데 보통 이걸로 이제 곡을 쓸 때 작업을 합니다. 이게 간단한 로직을 간단하게 딱 보여주자면 루프도 되거든요.
루프가 뭐예요?
Loop station이라고 같은 리듬을 일정 마디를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아. 현수 씨는 이런 작업을 통해 해바라기라는 노래를 작곡했다고 한다.
한 3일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코드를 쓰다가 그냥 코드 그때도 이 진행이었었고 이런 진행으로 막 혼자서 기타를 치다가 곡을 한번 써볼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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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괜찮은데? 주제는 뭘로 하지? 역시 작곡은 사랑만한 게 없지 이러고 딱 했었는데 불현듯 생각해보니까 걔가 딱 생각나는 거예요. 얘로 한번 써볼까? 그래서 썼는데 진짜 겁나 막 술술 나오는 거예요 그냥.
음,
이렇게 이제 하나하나씩
네.
가이드를 이렇게 찍어놓고 다른 이제 악기쟁이들한테 메일로 보냅니다. 이런 식으로 쳐달라.
음. 그렇게 완성된 현수의 첫 자작곡.
시간이 흘러 드디어 다가온 공연 당일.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거 하고 그냥 그걸로 사람들이 좋아하면은 그냥 그걸로 된 거지 않을까.
우리의 주인공 흑심이 무대 위로 하나둘 올라온다. 오늘의 무대는 오롯이 흑심만이 밝게 빛나는 그들의 단독 공연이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어두울수록 깊다라는 의미를 가진 흑심이라는 팀입니다. 네, 처음으로 들려드릴 곡 이구아나라는 곡, 좀 신나는 곡이니까 박수 치면서 또 분위기도 올리고 해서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신있게 드럼을 치기 시작하는 현수 씨는 점점 무대와 하나가 되어가기 시작한다. 공연이 마무리될 무렵
이번에는 처음으로 나오는데요. 이 드럼 친구가 쓴 자작곡이니까 또 현수한테 또 들어보고 곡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디어 현수의 자작곡이 처음으로 소개된다.
네, 제가 쓴 곡은 해바라기라는 곡이고요. 그냥 스토리텔링을 잠깐 하자면 한 남성이 이제 길을 가다가 해바라기라는 꽃을 봅니다. 근데 그 해바라기 꽃이 너무 예뻐서 계속 지나가면서 이제 물도 주고 막 이제 거름도 막 주고 바람도 막 불어주고 하는데 해바라기는 해만 보잖아요. 그래서 이 남자는 왜 나를 안 봐주나 그 슬픈 감정을 담아서 곡을 썼습니다. 네, 재밌게 들어주세요.
차가운 내 가슴 속 따스한 날 놓였던 넌 나의 해바라기 조금만 내 가슴 속 흙밭에 뿌리 잡은 넌 햇님을 만났네. 나는 노력했고 나름 애를 써봐도 돌아보지 않네. 난 햇님이 아니니까.
즐거웠는데 또 한편으로 좀 아쉽네요. 좀 많이 틀려가지고 다음 공연도 있으니까 더 잘 끝내야죠. 매번 공연할 때마다 약간 오는 관객들한테도 늘 고맙고 덕분에 뭐 재밌게 공연한 것 같아요.
23년에는 조금 더 성장하는 밴드가 되어야 되지 않겠나라고. 근데 해바라기는 다들 싱글로 내야 되는 게 맞다. 싱글 분위기다. 지금까지 나온 곡들이랑은 완전 다른 느낌이다. 라고 해줘서 저한테 이제 개인적인 싱글이 딱 생기는 거잖아요. 제 프로필에도 이제 올라가는 거니까.
해바라기가 해를 바라보듯 음악을 바라보는 현수 씨의 첫 자작곡은 끝이 났지만 이제 시작점을 알린 듯 현수의 음악은 계속될 것이다.
감사합니다.